더불어민주당 원내지도부가 잇따른 비위 의혹으로 사면 초가에 빠졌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의 호텔 숙박권 수수와 쿠팡 오찬, 자녀 편입 개입 등 권력형 특혜 의혹이 잇따라 터지며 사퇴 압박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직무대행인 문진석 수석마저 대통령실 인사청탁 의혹이 드러나면서 김 원내대표 사퇴 시 직무대행 자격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대안 부재의 리더십 공백 상태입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인정한 정청래 대표가 공식 사과에 나섰지만 야권은 제십구 감싸기라며 의원직 사퇴까지 요구하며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통일교와 신천지의 정계 유착 의혹을 밝히겠다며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수사 대상을 국민의힘 관련 의혹으로만 한정하면서 정작 자당을 향한 의혹은 외면한 내로남불식 법안이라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발의한 법안에는 통일교, 신천지의 국민의힘 당원 가입과 선거 개입만 명시됐을 뿐 민주당 내부 의혹에 대한 수사 권한은 빠져있고 최근 민주당 내에서도 특정 종교 신도들의 집단 가입과 당비 대납 의혹이 불거졌지만 지도부는 이를 특검 대상에서 제외하며 방탄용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은 여야 모두를 수사하는 공정한 법안을 공동 발의한 상태여서 수사 범위를 둘러싼 여야의 정면 충돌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집권 초 유승민 전 의원에게 국무총리직을 제안했다는 보도가 나오자 청와대가 사실무근이라며 즉각 반박에 나섰습니다. 청와대는 어제 대변인실 공지를 통해 관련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앞서 일부 언론은 이 대통령이 집권 초 중도 보수 인사인 유 전 의원을 영입하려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 이재명 정부의 초대 국무총리는 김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으로 지난 유월 사일 지명된 바 있습니다. 이번 보도는 이혜훈 전 의원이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면서 과거 유승민계 인사들의 이른바 섀도우 캐비닛 포함설이 불거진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